거둡니다. 승리의 V. 네, 고맙습니다. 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자, 인사하겠습니다. 자, 팬 여러분 바라보면서 GS 칼텍스 차렷 인사! 옆으로 이동합니다. 자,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차렷 인사! 자, 그리고 옆으로 이동합니다. 승리 하이파이브 참가권을 갖고 계신 분들 앞쪽 계단으로 내려와 주세요. 자, 인사드립니다. 차렷 인사! 에너지 율동을 함께합니다.
I'm your ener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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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your energy. GS 칼텍스.
후! GS 칼텍스 선수들 승리 파이브를 함께 하실 팬분들과 잠시 후에 만날 거고요. 오늘 수훈 선수는 권민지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오늘 홈에서 또 승리를 거두면서 팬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십니다. 네, 인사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응원 와주셔서 좋은 경기력으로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실바의 부담을 덜어주는 공격력을 좀 뽐낸 것 같은데 공격이 어땠어요 오늘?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앞으로 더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특히나 홈 관중 팬분들이 경기장에 와서 신나게 응원하는 에너지가 전달이 되잖아요. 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힘들게 경기했는데 응원 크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laughs>
팬분들을 표현한다면 팬분들은 어떤 분들인가요?
저희의 <laughs> 심장.
심장 같은 팬분들께 사인을 해서 선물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팬분들은 권민지 선수의 심장이에요. 권민지 선수를 뛰게 하는 심장 같은 <laughs> 팬분들께 고마워요. 예쁘게 사인을 담아서 한번 호호 한번 불어주세요. 매직이 좀 많을 수 있도록. 네, 어디로 전해드릴까요? 권민지 선수의 선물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승리 하이파이브를 참가하는 팬분들 이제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하이파이브 참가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응원단상 앞쪽으로 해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선수들과 승리의 하이파이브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려오셔야 돼요. 네, 승리의 하이파이브 잠시 후에 마지막 참가자가 들어오시는데요. 더 이상 안 내려오신 분 안 계시죠? 자, 그러면 마지막 하이파이브 팬분까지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GS 칼텍스의 다음 홈 경기는 3월 7일 금요일입니다. 배구 보기 좋은 요일이에요. 금요일 경기 7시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AI 페퍼스 상대와 함께 멋진 경기를 승리로 또 이어갈 수 있도록 GS 칼텍스 팬 여러분들의 많은 관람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월 7일 금요일 7시에 만나 뵙겠습니다.
우리 승리를 위해 난 참아낼 거야. 오 킥스 날아라. 모두 승리를 위해 우리 에너지 모아 더욱더 강하게 모두 함성 속에
GS 칼텍스의 홈 경기를 찾아주신 팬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 경기 일정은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안전하게 안녕히 돌아가시고 3월 7일 날 다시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킥스 달리자. 우린 멈추지 않아. 우리 승리를 위해 난 참아낼 거야. 오 킥스 날아라. 모두 승.
염혜선 선수! 염혜선 선수!
저번에 저 원장이랑
원장이랑.
아니, 나 1점 남았을 때 바로 짐 챙겨서 너네 쪽으로 가려고. 이길 것 같아.
현성이가 있으면 저기 한유미가 붙어 있어.